대회 때 어떻게 했어, 포즈?
포즈? 이거랑
어.
이런 거랑
전방을 향해 멋진 포즈.
이렇게.
<laughs>
이제는 지금이냐
가자!
아모르 파티.
<laughs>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얼쑤! <laughs>
오빠 가자.
어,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입었어?
내가 항상 예쁘잖아.
어? 예쁘게 보이려고?
응.
<laughs> 리나, 그 뭐지?
어이.
이번 주에 대회 뭐 나간다 그랬잖아, 토요일 날?
이거 내가 나가는 거 아니고 왜?
어. 그래서 한번 그때 피트니스 대회 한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내가 심사위원 해줄 테니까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볼까?
어. 근데 이거는 피트니스 대회 아니잖아.
근데 그 대회, 어?
피트니스 대회 아니잖아.
웨딩이야?
이거 웨딩 대회보다는 뭐지? 메이크업 대회?
메이크업 대회? 거기서도 뭐 이기면 상품 있어?
나는 없어. 제가 모델이잖아.
아예 없어?
저 없어. 상 받는 거 메이크업, 나한테 메이크업 주는 사람이 받고 제가 모델이잖아.
아, 그냥 모델로 나가는 거고 메이크업 대회야?
어, 어, 어.
화장을 얼마나 예쁘게 했는지? 아, 오케이. 한번 시뮬레이션?
지금 그럼 이거 필요해요.
모델처럼 워킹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럼 있어야 돼.
뭐,
<laughs> 고개는 이렇게 이거 뭐지?
그건 왜?
콧 잡고 이렇게 다운 다운 털어 이렇게 나가야 됐잖아.
아, 그렇게 해?
오! 대박.
네, 한번 워킹 하는 거 아니고?
아니 근데 이거 웨딩이잖아.
어, 어, 어.
웨딩 메이크업 대회거든? 웨딩 드레스 입고 이렇게 잡고.
오케이. 한번 내가 시뮬레이션 해줄게. 다시 나와봐. 내가 심사위원으로 해서 심사위원처럼 제대로 해줄게. 자, 야, 이번 참가자. <laughs> 멀리서 왔습니다. 러시아에서 직항으로 날아온 그녀. 아, 잠깐만. 잠깐만. 카페트 깔아줄게. 멀리서 왔으니까. 카페트. 블루 카펫. 입장! 딴딴따다.
딴따단 딴딴딴딴 딴딴따단 딴딴.
딴딴따다. <laughs> 이제 아이, 사라지면 안 되지. 전방을 향해 멋진 포즈. <laughs> 그거 피트니스에서 한 거 아니? 그리고 또 어떻게 했었지 그때?
뭐지 피트니스?
어, 멋진 포즈 이러잖아.
그렇게 이렇게.
그때 피트니스 대회 때 어떻게 했어, 포즈?
포즈? 이거랑 이런 거랑.
다 기억하고 있네.
물론
엄청 연습해서?
그리고 뭐 반대쪽도 봐.
이번 주 토요일 날 드레스 입는다고?
어.
드레스 입고 그냥 한번 그렇게 포즈 <laughs> 피트니스처럼 해봐.
안 되지.
아, 그럼 상 받을 것 같아.
안 되지.
아니, 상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특이하잖아.
It's for you. I will give you my heart. 하나만. 뿌잉. <laughs>
오늘 약간
울지 마, 그만 울어. 왜 울어? 아이고, 구독자 1000명이라서 너무 감동이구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것 때문에 아니야, 그거 아니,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귀엽구나. 우리 남편아.
아, 아까 웃겨서 뭐.
아이고, 울지 마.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감정 많은 남편아.
그래서 기분전환겸 한번 딱 스트레스 풀 겸 노래방 한번 어때? 엄청 오랜만에 가지 않아, 우리?
제가 음치잖아.
거의 몇 년 만에 가는 거 아니야?
나는 몰라요.
1년?
내가 노래방 잘 안 다니지. 제가 음치라서. Вот, смотри,
<laughs>
а тебя не видно, мам, в камере, кстати говоря, нормально. Ты далеко.
들어가도 괜찮아? 차키 안 가져온다 그러면? 어? 차키 안 가져왔어. 괜찮지? Blue 입었어. 우리 all blue야.
Люблю.
걸어갔다 오자 그러면?
1층입니다.
괜찮아?
Нет.
문이 열립니다.
여기 코인 노래방.
<laughs> 리나,
어.
진짜 성냥팔이 소녀 같아. 여기 잘 보인다.
춥다니까. 어.
잘 나온다 여기.
후회하고 있어요. 항상 너무 잘해줘서 쉽게 생각했나봐.
이제는 지금이냐.
<laughs>
아모레
아모르 파티. 이 노래 어떻게 알아? <laughs>
비밀이야.
가자!
아모레
<laughs> 트로트로 하나 간다.
뭘로?
이거는 아빠가 좋아하는 노래야.
뭐지?
어?
뭐 싫어?
무시로라고. 응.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미련은 두지 말아요. 눈물을 감추어요.
리나, 리나의 18번 곡 있잖아.
네. 네.
가자.
<laughs> 잠깐, 그럼 앉아 있어야 있어야.
가자. 아, 써야 돼, 그거는 또?
이거는 써야 돼.
알았어. 와.
이거는 무조건 써야 돼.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때까지 달려가자 한 잔에 밤새도록 한잔 어때요?
얼쑤! <laughs> 잘 부르네.
Nope.
음치 아닌데?
음치야.
오.
역시 80곡이야.
자, 이렇게 오늘은 노래방 영상 찍어봤는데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1000명 됐으니까 생각보다
지금 1000명 좀 넘었을걸?
그래도 뭐 사람들이 관심이 주셔서 진짜 신기하고 그래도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뭐 좋은 재밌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겠습니다.
신기하지? 아니, 오빠도 솔직히 뭐지?
그래.
처음 하는 거긴 한데 이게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다 그러잖아. 막 그런 댓글이나 뭐 구독 같은 거 힘이 된다고. 근데 요즘에 조금 느꼈어. 댓글 같은 거 보면 좀 뭐지? 진짜 좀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글들이 느껴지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리나 그 목욕탕 뭐야? 그 트러블,
아, 크림 바르는 거? 이거도 뭐 저도 뭐 아직 뭐 한국 생활이 또 많이 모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 관심 주셔서 뭐 그렇게 걱정해줘서도 좋죠.
그 트러블 날까봐 리나 걱정해서 그런 조언 같은 것도 해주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나도 좀 신기하면서 좀 도움되는 것들도 있고 좀 힘이 생기잖아. 그런 거 보면. 그래서 앞으로 진짜 달려봐야겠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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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하나뿐인 내 사랑, 후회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